꾸릉이가 여자친구 가랑이에 자세를 잡고 누워있습니다. 제 가랑이와는 또 다른 안락함을 느끼고 있습니다. 조심스럽게 제 손으로 만져봅니다. 싫어하니 백열장을 바로 후드려 갈겨줍니다. 한 대 맞은 미어캣은 강하게 싫은 티는 내지 못하고 표정으로만 싫은 티를 냅니다. 여자친구는 릴스를 보며 도파민을 채우고 있습니다. 근데 개빡치는 릴스를 보며 웃기 시작합니다.
아, 왜 그런 거 하트 눌러?
너는 30대 안 될 것 같지? 나중에는 매일 운동하는 내가 승리자다 이 녀석아. 꾸릉이도 저희가 보는 릴스가 많이 궁금합니다.
봐봐, 날 봐줘, 날.
여자친구가 조심히 만지던 손을 조심스럽게 교체해봅니다. 여자친구 손은 꾸릉이에게 행복 그 자체입니다. 저와 쌓아올린 5년의 시간보다 여자친구와 만난 1년도 안 된 설레임이 더 좋은 꾸릉이입니다.
너무 좋아.
이제 어느 정도 진정된 것 같으니 제가 만져보고 둘이 너무 잘 지내는 게 괘씸해서 거짓말을 해봅니다.
꾸릉이 오줌 쌌다. 구라야. <laughs> 아, 벌떡 일어나네 아주. 평소에는 움직이지도 않더만. 뭐 배달 왔을 때나 움직이고.
여자친구가 심심했는지 독수리 소리를 틉니다. 꾸릉이는 반응합니다. 여자친구도 종종 꾸릉이를 괴롭히는데 꾸릉이는 엄마가 이럴 거라고는 생각 못하는 것 같습니다. 괜한 새소리에 지친 꾸릉이는 꾸벅꾸벅 졸기 시작합니다.
나 진짜 잘 뻔했어.